블렌더는 갈아버리는 순간 30초만 지나가면 산미가 다 날아갑니다. 맛대가리가 없어집니다. 너무 빨리 돌면 진공이 풀리는 경우가 발생해요. 진공이 완벽 진공이 아니에요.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.
What the?
반갑습니다. 뽀큐트입니다. 오늘도 아주 자극적인, 굉장히 자극적인 맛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지난번에 블렌더를 하는데 댓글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게 첫 번째가 진공 블렌더, 두 번째가 소형 블렌더, 세 번째가 분쇄기 얘기가 종종 나왔죠. 블렌더류를 설명을 할 때 진공 블렌더류들을 따로 언급을 좀 해보고 싶었었어요. 진공 블렌더는 왜 나왔을까? 먼저 한번 고민을 하겠습니다. 믹서기라고 하는 카테고리, 어찌됐건 칼날이 닿으면서 한 방향으로 돌면서 무슨 현상이 발생하느냐? 와류가 발생하죠. 이 규칙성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료 안쪽에 공기가 층층층층층층 들어갑니다. 고속으로 돌면 돌수록 더 공기가 섬세하게 들어갑니다. 생크림을 한 방에 돌리면 휘핑크림 되죠. 부풀어 오르죠. 이게 공기가 층층층에 들어가면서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. 이게 공기가 촥 들어가서 부풀어 오르는 이 현상 때문에 주스에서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해요. 뭐가 발생하냐면 산화가 발생합니다. 갈변이 되는 거. 그 사과 하루만 놔둬도 누래지고 바나나 벗겨놓으면 누래지고 이거예요. 산도끼리 만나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신맛이 사라진다? 단맛도 못 느낍니다. 이게 정상이에요. 쉬운 일 하나 알려드릴까? 심심한 수박이 있어요. 별로 안 달아. 레몬을 살짝 두 방울 뿌립니다. 드셔봐요. 확 달아져. 근데 블렌더는 갈아버리는 순간 30초만 지나가면 산미가 다 날아갑니다. 맛대가리가 없어집니다. 그래서 한 방향으로 안 돌리고 막 크로스컷 같은 애들이 뭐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기가 규칙성이 없으면 산화가 좀 덜 되거든요. 근데 진공 블렌더는 아주 단순한 방법을 택한 거예요. 공기를 아예 빼버리는 거지. 그러면은 매 돌다가도 부풀어 올랐지만 그 안에 공기는 없는 거예요. 이게 원리예요. 산화가 안 되니까 맛이 유지가 잘 돼요. 2012년도에 3년도 넘어갈 때 일본 QVC, QVC는 뭐냐면 글로벌 홈쇼핑 브랜드입니다. 테스콤이라고 진공 블렌더가 이렇게 디귿자로 돼가지고 커피포트 마냥 생겼어요. 잘 갈리다가 이제 진공 마개를 탁 뺍니다. 그러면 공기가 쭉 들어가죠. 그럼 재료가 밑으로 쫙 가라앉아. 그럼 색깔이 토마토 원래 색깔이랑 똑같아요. 기가 막히게 신기한 거지. 그 영상을 보고서 일본에서 직구를 직접 했어요. 우리가 열심히 테스트를 했어. 여기에 다 있어.
찾는데 더 오래 걸려.
아니야. 그렇죠. 무슨 말 하는 거야. 이 사람이 참.
A few moments later.
여기 있잖아 봐. 여기 있잖아 봐. 요거 이제 배. 봐봐. 테스콤 보이지? 토마토, 토마토, 파인애플.
아, 아,
어? 우리 엄마. <laughs> 진공 블렌더의 포인트는 원래 맛 그대로 최대한 먹자라는 게 포인트예요. 진공으로 갈아서 맛은 좋아져요. 확실히 맛있어요. 훨씬 달고 훨씬 원래 본연의 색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.
맛있었어. 그쵸, 그쵸.
근데 자, 빠밤. 만약에 저한테 진공 블렌더를 꼭 쓰셔야겠냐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저는 안 권합니다. 제가 진공 블렌더를 3년 가까이 팔아봤습니다. 요즘 나오는 블렌더들의 특징은 물을 최소한으로 넣고 수분기가 조금 있는 그 과채를 잘 좀 조합을 하셔가지고 30초 이내로만 싹 갈아가지고 딱 드신다면 크게 맛 차이가 안 나요. 그 정도만 드셔도 되고, 영양소 파괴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똑같습니다. 영양소 파괴는 진공 블렌더나 일반 블렌더나 둘 다 영양소 파괴됩니다. 단언컨대 이거 영양소 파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곳이 있으면 정확한 임상 데이터 내놓으라고 하세요. 그냥 갈았을 때랑 진공으로 갈았을 때 비타민 한번 다 확인해 보세요. 요만큼 더 남아있을 뿐이지 대부분 비슷하게 없어져요. 폴리페놀인가? 요거 하나가 조금 오래 버텨요. 요거 하나를 갖고 막 강조하는데 그거 하나 때문에 돈을 10만 원씩 더 줘야 될 이유가 없다. 영양소 차이 누차 얘기하지만 거의 안 납니다. 이거 들이밀어 가지고 저하고 앉아가지고 성적서며 임상 자료 가지고 저랑 배틀 붙어도 됩니다.
애둘러 표현하잖아요, 저희도 홈쇼핑에서.
말 못했어요.
그게
홈쇼핑 심의에서도 이거를 동의를 안 해줍니다. 큰 차이가 생각보다 안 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진공 블렌더를 굳이 고르시겠다라고 하신다면 저는 비추. 그리고 진공 블렌더에서 또 하나 아쉬운 점 뭐냐면 고속으로 돌아가는 밸런스하고 진공의 밸런스가 상당히 안 맞아요. 너무 빨리 돌면 진공이 풀리는 경우가 발생해요. 그래서 초기에 만든 타입들 A회사가 만들었는데 최초로 만든 모델이다. 일단 거르세요. 진공 블렌더는. 두 번째, 세 번째 거를 사십시오. 진공이 풀려. 그래서 그 다음 생산할 때 RPM을 낮추고 모터를 바꾸고 칼날 모양까지 바꾸고 막 이럽니다. 진공이 완벽 진공이 아니에요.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, 진공이라면 공기가 제로인 줄 알죠? 통조림의 진공률은 약 13%까지부터. 그러니까 이 진공도 80% 조금 넘을 거예요 아마. 그러면 공기가 있다는 얘기예요. 무조건 파괴돼요. 굳이 필요 없어요.
업체에서 막 항의 들어오면 어떡해요?
항의해야지. 할 수 있지. 항의 받아야지 나는. 그러려고 컨텐츠 만드는 건데. 자, 장점 정리할게요. 첫 번째, 산화가 안 되니까 맛있어. 원래 있는 본연의 그 맛을 그대로 거의 유지한다 보시면 되고요. 이 외의 장점은 없습니다. 자, 단점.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대체로 다 비싸고요. 두 번째, 확실히 불량률이 높습니다. 세 번째는 밸런스가 안 맞는 케이스가 많이 나와요. 진공 포장기 써보셔서 아실 거 아니에요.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이렇다고. 선택을 하시는 건 자유입니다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사무실에 와가지고 막 피켓 들고 막 항의하셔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저는 절대 사라고 권하지 않습니다.
살 거면 비싼 거 사야 돼. 요즘에 약간 저가 브랜드로 해가지고 얼토당토 않는 진공이 나는 게 있어요. 이렇게 10만 원 아끼려다가 그냥 버리는 쓰레기를 살 수가 있어.
그렇지. 10만 원 아래에 있는 진공된다라고 하는 구색만 갖춘 애들이 있어요.
블렌더들이 있어.
장바구니에 담지도 마시고요. 3, 40 넘어가는 애들 중에서도 AS랑 CS랑 교환이랑 철저하게 잘 다는 애들 중에서 고르실 거면 고르시든지 여기까지예요.
그쵸. 네.
안 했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
있는 거는 쓰시고요. 사지는 마셔라. 그리고 뭐 소형 블렌더들은 컵이 작은 게 소형이라고 보통 인지하시는데 바디가 작은 게 소형이에요. 몸이 작고 컵이 크면 대형일까요? 아니에요. 끼우고 돌려서 쓰는 소형, 요거면 1, 2인용 쓰기 딱 좋아요. 해밀턴 비치라든지 닌자에도 있고 오스터도 있고 많이 있어요. 이런 애들은 다 중국산입니다. 국내에서 나오질 않아요. 만약에 뭐 양을 좀 늘려서 할 일도 있을 것 같다 싶으시면 20만원 넘어가고 10만원 후반대에 걸려있는 애들로 잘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. 분쇄기 얘기도 꽤 나왔었는데 가정용 분쇄기는 그냥 다 그렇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서 뭐 크로스컷이나 일렉트로룩스 마스터나인이나 이런 제품들도 분쇄를 하시면 하실 수 있어요. 꽤 잘 나와요. 막 업소 같은 분쇄를 만들기 위해서 막 아우 하지 마세요. 이런 것들은 사실 직접 눈으로 보시고 구매하셔야 돼요. 이거는 인터넷으로 사시면 안 됩니다. 분쇄기는 사실 또 권하지도 않아요. 갈아진 거 쓰셔요. 그냥 조미료라든지 콩가루라든지 뭐 이런 류의 분쇄들이 쌀가루 좀 만든다, 요만큼씩 만든다 이러면은 집에 있는 블렌더를 해도 애지간하면 잘 나와요. 흔들면서 하시면 돼요. 콩을 뭐 갈아야 되는데 진짜 미친듯이 미숫가루처럼 끝장내고 싶다 하신다면 분쇄기 따로 쓰셔야 돼요. 분쇄기를 고르시더라도요, 그런 스텐으로 되어 있는 딱 분쇄용으로만 쓰는 걸 고르셔야 돼요. 뽀큐트가 진짜 독서를 세게 할 겁니다, 지금부터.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것들 있죠? 늘 댓글 달아주시고요. 써본 결과를 늘 말씀드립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딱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겠습니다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What the?
내일이 어버이날인데 <laughs> 영상 편지 한번 하세요.
자, 어버이날인데 가지도 못하고 우리 어머니한테 진짜 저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요. 돈도 못 보내드리고 선물도 못 보내드리고 아버지 생신까지인데 죄송합니다.